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문맥상 부적절한 어휘 추론 유형은 문장의 흐름이나 의미와 맞지 않는 단어를 고르는 문제로 동의어나 반의어, 어법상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판단해야 하는 문제예요. 글의 내용 같이 볼까요? Few pick up a novel and criticize it. 소설을 집고 그리고 그 소설을 비판하는 그러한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the situations it describes, 소설이 묘사하는 그 상황과 and the people it contains, 소설이 포함하고 있는 사람들이 never exist in real life, 실제 삶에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Perhaps, 아마도 even, 심지어 when we should criticize fiction, 우리가 그러한 허구를, 픽션을 비판해야 할 때조차도 for giving us inaccurate or biased views of the state of the world, 세상의 상태에 관해서 편향된 시각이나 또는 부적절한 것을 주는 것에 관해서 우리가 비판해야 할 때조차도 it generally, 그것은 일반적으로 escapes, 벗어납니다. Our scorn, 우리의 비웃음을 벗어난대요. 자, 비웃음을 벗어난다라는 건 우리의 비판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A는 적절한 표현이 되겠네요. It's only fiction, we say. 그것은 단지 픽션이야, 허구야 라고 우리가 말한대요. 자, 그러니까 우리의 비웃음에서 벗어나게 되는 거죠. But 하지만 of course, 물론 fiction은 is more than just something made up. 단지 지어낸 것 그 이상의 것이에요. If it were only that, 만약에 그것이 단지 지어낸 것이었다면 we would not bother. 우리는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Engaging, 몰두하려고 노력하지 않을 거예요. With it, 그것에. And 그리고 it would not occupy, 차지하지 않을 거예요. Such a large part of our lives. 우리의 삶에서 그렇게 많은 부분을 차지하지 않게 될 거예요. 자, 몰두하는 의미는 바로 우리 삶의 많은 양을 차지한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이기 때문에 B도 적절한 단어인 거죠. Humans, 인간들은 are drawn to fiction, 픽션에 이끌리게 되는 거죠. To invented stories, 바로 지어낸 이야기에 이끌리게 돼요. In a way unique among animals, 동물들 중에서도 인간이 그러한 독특한 방식에 이끌리는 거죠.
If we think about this, 만약에 우리가 이것에 대해 생각한다면 it may seem, 뭐뭐처럼 보일지도 몰라요. Odd, 이상하게 보일지도 몰라요. 자, 뒤에 어떠한 질문들이 이상한지를 한번 볼까요? Why should we be interested in? 왜 우리가 흥미를 느끼게 될까? Reading or 읽는 것이나 watching, 보는 것에 on screen, 화면에서 a story, 어떤 이야기에 대해서 보는 거예요. That never happened, 결코 일어나지 않는 이야기에 대한 거죠. And 그리고 in many cases, 많은 경우들에서 that could never happen, 결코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왜 근데 그것에 흥미를 느낄까? The travail of people, 바로 그 사람들의 고생을 보는 거죠. Who never existed, 존재한 적도 없고 그리고 could never exist, 존재할 수도 없는 사람들이 나오는 것에 왜 흥미를 느낄까? 그건 이상한 일이잖아요. Why do we enjoy this? 왜 우리가 이것을 즐길까? 자, 이러한 질문들은 odd한 것이기 때문에 C도 적절한 단어인 거죠. What do we get out of it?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뭘 얻게 될까? We are not learning anything. 우리는 어떤 것도 배우지 않아요. About the world, 세상에 관해서. We are not gaining. 우리는 얻지도 않아요. Any kind of, 어떠한 종류의 useful experience. 또한 유용한 경험도 얻지 않아요. That will help us. 그것이 우리를 도와주는 거죠. Navigate. 헤쳐나가도록 우리의 our lives, 삶을 more effectively. 좀 더 효과적으로요. 자, 그러면 이러한 학습이나 어떤 경험에 관한 게 얻어지는 게 아니다라는 걸 말하고 있기 때문에 D에서 useful experience도 얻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적절하겠죠. We are not learning. 우리는 배우지 않아요. Any new skill. 어떠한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도 아니에요. Or 혹은 developing, 개발시키는 것도 아니죠. Any new material. 어떠한 새로운 자료를 개발하는 것도 아니죠. 자, 여기까지 다 적절한 단어들로 쓰였죠. Most of us, 우리들 대부분은 of course, 물론 will argue that, that 이하라고 주장할 것이에요. There is a great deal of value, 많은 가치가 있다고요. In engaging, 몰두하는데요. With fiction, fiction에, and 그리고 other kinds of art, 다른 종류의 예술에 몰두하는데 가치가 있다고 주장할 거래요. Even though, 비록 these things, 이러한 것들이 may teach us, 우리에게 nothing about the world, 세상에 대해서 어떤 것도 가르쳐 주지 않을지라도요. Or 혹은 generate art independent skill, 예술과 무관한 그러한 기술을 만들어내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에게 어떤 정보를 주거나 뭐 유용한 기술을 알려주는 것도 아닌데 우리가 예술에 몰두할 가치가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지금 앞문장에서. After all, 결국 we spend, 우리는 사용하게 되는 거죠.
자, insignificant는 양이 적은 거예요. 얼마 되지 않는 양의 of our time, 시간을 쓴다라고 했는데 앞서 우리는 가치가 있다고 말했기 때문에 많은 양의 시간을 써야 된다고 반의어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significant라는 단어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선택지 5번이 답이 되겠죠. 자, 넣어서 해석해 볼까요? 우리는 많은 양의 시간을 사용합니다. Engaging with, 몰두하는데 such fiction, 그러한 픽션이에요. It is no surprise, 놀랍지 않죠. The films, 영화나 television and sports, video games, novel, 소설 and the like, 그리고 그와 비슷한 것들이 are billion dollar industries, 10억 달러의 산업들이라는 것이 놀라운 일이 아닌 거죠. 자, 그래서 선택지 5번이 답이 되겠네요.